네, 안녕하세요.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 양원영입니다. 오늘 제가 아일랜드 골웨이에 있는 지씨아이라고 하는 어학원에 이제 이십오 주 등록하는 학생분 의뢰가 있어서 견적서를 준비해드리면서 아, 이런 내용들도 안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한번 이 영상 만들어 봅니다. 제가 오늘 드릴 말씀은 이제 등록비 관련된 거랑 환불 규정에 관련된 부분이랑 학비 납입 방법인데요. 일단 등록비 관련해서는요. 어, 저희가 이제 학교를 등록하게 되면 그 자리가 아무래도 학교 등록하기 위한 자리가 정해져 있을 거잖아요. 그래서 그 자리를 나한테 좀 줘라고 그 자리 내 거야 이렇게 막는 듯한 느낌의 어, 하나의 예치금 같은 건데, 그게 학교로 지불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상담하는 에이전트한테 아, 제가 당신의 에이전트를 통해서 학교 등록할 테니까 제 거 좀 어, 등록 진행해 주세요 라고 해서 예치금이나 등록비를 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규정이 이것들은 대부분 다 환불이 잘 안 되게끔 되어 있는데 학교나 에이전트들마다 그 조건이 다 다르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등록하시는 에이전트에 내가 등록 의뢰를 하면서 맡기는 예치금이나 등록비가 어떻게 사용되고 또 어떻게 환불되는지에 대한 부분을 설명해 달라고 하시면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두 번째는 음, 학비에 대한 환, 어, 혹시라도 부득이한 상황에 취소가 되거나 아니면 가지 못하는 상황에 대해서 연기가 될 경우에 납입한 학비에 대한 부분의 환불 규정을 어, 안내를 좀 해달라고 하십시오. 실질적으로 학교들마다 Terms and Conditions라고 하는 명목하에 에이포 용지 하나나 두 장짜리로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대부분 학교가 시작하면 어, 환불은 없다. 이게 일반적이고요. 뭐 사 주 전에 또는 이 주 전에 또는 일주일 전에 그 학교가 시작하기로 되어 있는 commence date 그 기준으로 얼마만큼 여유가 있느냐에 따라서 환불해주는 금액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에이전트와 학교와의 관계에 따라서 이 규정은 있기는 하지만 이거와 별도로 어, 비즈니스의 어떤 관계들 때문에 환불에 대한 부분을 조금 더 유동적으로 운영하는 경우들도 있기 때문에 어, 학교를 등록하시고 의뢰를 하실 때 그 에이전트 분들한테 이 환불에 대한 규정도 좀 설명을 해달라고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학비 납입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전에는 은행을 통해서 송금시켜야 되고 또 영어로 작성해야 되고 이런 번거로움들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에이전트한테 입금을 시키고 에이전트가 학교로 보내는 일, 일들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요즘, 최근까지도 마찬가지였고요. 근데 요즘은 이제 이 트랜스퍼에 대한 시스템이 굉장히 쉬워졌고 또 환율 수수료에 대한 부분들도 은행을 통해서 하면 작게는 어 뭐 한 몇천 원부터 많게는 오, 육만 원까지의 수수료가 발생되는데 이런 부분들을 이제 온라인 뱅킹 카카오나 아니면 그 외에 다른 transaction 어떤 프로그램을 이용하시면 금액을 굉장히 저렴하게 해외 송금이 가능하기 때문에 굳이 에이전트를 통해서 하시지 않아도 된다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음, 학비에 대한 안내를 받으시면 인보이스라고 하거든요. 인보이스를 안내를 받으시면 학교로 직접 보내고 싶다고 말씀하시면 학교의 bank detail을 받게 돼요. 학교에서 이제 how to 어, payment, 아, how to 어, payment라고 해서 어떻게 납입할지에 대한 부분을 안내하게 되는데 뭐 credit card 가능해요. 대신 수수료가 붙습니다. 몇 퍼센트씩. 두 번째는 이제 international money transfer에 대한 시스템적인 부분들이 있는데 그 프로그램들을 이용하는 데가 있어서 거기다가 학생 인적사항이랑 그 인보이스에 나와 있는 transaction에 대한 코드를 넣으시면 송금하실 수도 있어요. 또 마지막으로는 bank detail에 맞추어서 송금시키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하신 방법으로 선택하시면 되고요. 어, 왜 이 방법을 제가 안내를 드리냐면 가끔씩 금전적인 사고가 발생될 수 있잖아요. 나는 에이전트에 돈을 냈어요. 근데 그 에이전트가 부득이한 상황에 의해서 송금을 못 시켰거나 아니면 부득이한 상황에서 회사가 없어져 버리면 내가 지불했던 돈에 대한 출처가 모호해지잖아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낭패를 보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아예 그거를 원천적으로 차단하려면 학비에 대한 부분을 본인이 직접 학교로 송금시키면 된다는 말씀이시죠. 이 방법이 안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런 방법을 하시는 게 확실하게 자기의 금전적인 부분을 보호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에이전트한테 안내를 요청하시면 학교의 bank detail 다 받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이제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요. 음, 등록비 관련된 거, 그 다음 환불에 대한 규정, 그리고 학비의 지급 방법 세 가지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 해외에 나가시게 될 때 어, 비용적인 부분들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손해가 안 생길 수 있는 방법 또는 부득이한 상황에서 사기를 안 당할 수 있는 방법 중에 이, 이 방법이 좀 더 정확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반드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이니까 잘 체크해 보시고 잘 안내 받으셔서 어, 손실 안 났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유학읽어주는남자 드림진 코리아의 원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